대책위 소성리 마을 주민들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들이 오늘 이 자리에 올라온 것은 1년 전 촛불에서 적폐로 구쟁한 적폐 중에 적폐 사드는 정권이 바뀌었지만 해결된 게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소성리의 사드는 진행 중에 있고 여전히 넘으신 어르신들은 평화를 외치면서 싸우고 계십니다. 고물 사드를 강요한 트럼프는 국회에서 연설을 한다고 합니다. 이 나라 국회는 대체 어느 나라 국회입니까? 할머님들의 절규가 그들의 귀에는 들리지 않는 모양입니다. 성주의 촛불이 끝났다는 소문도 있습니다. 하지만 소성리에서는 사드가 철거되기까지는 절대로 성주주민대책위의 촛불은 꺼지지 않습니다. 소성리에서 사드가 철거되는 그날까지 성주주민대책위의 촛불은 여전히 켜져 있을 것이고 저희들은 여러분들의 따뜻한 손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도 많은 협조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고생도 함께 하셨습니다. 저희들 올겨울 또 기나긴 싸움을 준비해야 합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여러분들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 때입니다. 저희들 오늘 이 자리에 올라온 것은 노래에 자신이 있어서도 아닙니다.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소성리 사드가 철거되는 그날까지 함께 하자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올라온 것입니다. 여러분들 저희들의 손을 잡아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시는 한 소성리 주민들은 결코 좌절하지 않겠습니다. 힘들지만 열심히 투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드 뽑고 평화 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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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드 뽑고 평화.